안녕하세요, 에이슬입니다. 2021년이 되었는데도 저희는 아직도 마스크 속 트러블 전쟁에서 끝을 보지 못하고 있어요. <laughs> 제가 바르는 그런 성분적인 트러블보다는 베개라든지 수건, 미세먼지 이런 식으로 외부 환경적인 세균 이런 거에서 트러블이 되게 많이 나는 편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깨끗한 상태로 피부를 정말 오랫동안 유지를 하고 있거든요. 피부 되게 좋아졌다고 생각도 하셨을 거예요. 저를 오래 보셨던 분들이라면. 그래서 오늘은 제 피부를 이렇게 최상의 컨디션으로 오랫동안 유지시켜준, 그리고 제가 정말 오랫동안 테스트해왔던 스킨케어 제품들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도 제가 정말 사랑하고 없으면 안 되는 사랑에 빠져있는 제품을 총 3분을 뽑아서 선물해드릴 예정이니까요. 영상 끝까지 잘 봐주시고 이벤트도 참여하셔서 저처럼 피부 광명 찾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더샘의 베스트셀러 라인인 더마플랜 라인이에요. 이 더마플랜 라인은 진짜 유명해서 아마 지금 쓰고 계시는 분들도 많을 거예요. 당장 더샘 홈페이지 베스트셀러 탭에만 봐도 이 더마플랜 라인이 가득 차지하고 있을 정도로 굉장히 사랑받고 있는 그런 제품들인데, 저는 처음에 이 더마플랜 라인 테스트 요청이 들어왔을 때 이것저것 성분을 따지기보다는 얼굴에 그냥 냅다 바르기부터 해봤었어요. 어떤 좋은 성분이 이것저것 들어있는지 따져보고 사용하는 것보다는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그냥 얼굴에 확 끼얹었을 때 어떤 효과가 나타나는지 더 궁금했거든요. 좋은 성분들을 먼저 들었을 때 플라시보 효과를 느끼지 않기 위한 선택이었어요. 근데 결과가 정말 놀라웠어요. 그래서 그때부터 이 더마플랜 라인을 샅샅이 찾아보고 공부를 하기 시작했어요. 근데 찾아보면 찾아볼수록 정말 더 믿음이 가고, 아, 이래서 피부가 좋아질 수밖에 없겠구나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그 정보들을 여러분한테도 먼저 공유를 해드리고 본격적으로 제품 소개를 해드릴게요. 저는 먼저 이 더샘 더마플랜 라인을 나타낼 수 있는 수많은 단어들 중에서 비건 화장품이라는 키워드를 소개해드리고 싶어요. 여러분은 비건에 대해 얼마나 알고 계시나요? 보통 비건보다는 vegetarian이나 채식주의자 같은 단어를 더 익히 들으셨을 것 같아요. vegetarian은 보통 여러분이 다 알고 계시다시피 육류 섭취를 제한하는 사람들을 뜻하잖아요. 근데 그 중에서도 비건은 그냥 채식주의도 아니고 완전 채식주의라고 해서 육류를 떠나서 동물을 착취해서 나오는 벌꿀, 달팽이 점액, 이런 식으로 동물하고 연관된 이런 것까지도 다 제한을 하는 그런 엄격한 채식주의를 뜻하거든요. 이렇게 엄격하게 동물성 원료를 지향하는 비건과 이제 화장품이라는 단어가 만나서 화장품에도 동물 실험이라든지 동물을 착취해서 나오는 성분이라든지 원료를 전혀 사용하지 않았다는 그런 뜻으로 비건 화장품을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정말 대단한 게 이 비건이라는 단어를 처음 만든 영국에 70년 이상의 깊은 역사를 가진 비건 소사이어티라는 비영리 단체가 있어요. 거기서 또 되게 까다로운 절차를 거쳐야만 비건 인증 마크를 받을 수가 있는데 더샘 더마플랜 라인 대부분 이 비건 소사이어티 인증 마크를 갖고 있는 글로벌한 단체에서 비건 인증까지 받은 믿을 만한 제품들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저는 이 더마플랜 라인을 역대급 순한 스킨케어 라인이라고 딱 정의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채식주의, 비건 이런 단어들이 쉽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주제가 아니라는 것도 알고 저희가 쉽게 실천을 할 수 없다는 것도 잘 알고 있어요. 당장에 뭐 채소만 먹고 살아라 이렇게 해도 저는 어려울 것 같아요. <laughs> 하지만 제품을 사용하는 것만으로도 내 피부에도 정말 굉장한 도움이 될 수도 있으면서 좋은 취지로 만들어지고 있는 제품들을 사용한다면 그것만큼 또 좋은 게 없을 것 같아요. 비건 제품을 사용하지 않아야 할 이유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 더샘 더마플랜 라인이 동물 실험이라든지 동물을 착취해서 나오는 원료를 전혀 사용하지 않은 그런 동물권까지 생각한 비건 화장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보여드릴 더마플랜 라인 전 제품에는 더마맥스 포뮬라라는 성분이 들어있어요. 이게 더샘에서 진정에 좋다고 막 소문난 성분들 수천 가지를 가지고 다 테스트를 해보고 그 중에서 가장 효과가 뛰어나다고 느꼈던 성분 7가지를 모아 모아서 만든 진정 성분이라고 해요. 또 이 성분들이 개별로 있을 때도 효과가 좋지만 같이 했을 때 효능이 더 증폭되는 효과가 있는 성분들이라서 이렇게 복합제로 만들었다고 하는데요. 당연하게도 전 제품이 다 약산성으로 이루어져 있고 전성분이 EWG 그린 등급으로 피부 저자극 테스트까지 다 완료한 안심하고 쓸 수 있는 제품으로 만들어져 있더라고요. 이렇게 듣기만 해도 정말 오랜 시간 많은 노력에 의해 만들어진 진정 성분이라고 딱 느껴지잖아요. 그런 라인이라 그런지 더샘 베스트셀러로도 되게 유명하게 자리 잡고 있고, 그리고 또 저도 되게 푹 빠져있는 그런 제품들인 만큼 오늘 아주 여러분한테 꼭 영업을 하고 말 거라는 그런 다짐으로 카메라 켰으니까요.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벤트가 준비돼 있으니까요. 놓치지 않고 봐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실제로 스킨케어 할 때 사용하는 단계별로 소개를 해드릴 건데, 저는 세안하고 물기 제거하고 가장 먼저 피부에 닿게 하는 것이 바로 이 더샘 더마플랜 필링 토너 패드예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 각질 패드, 토너 패드류가 화장도 잘 먹고 먼지도 닦아주고 뭐 트러블 케어도 되고 이런 식으로 한번 빵 터지면서 전성기를 맞이했었잖아요. 그래서 브랜드들이 너도나도 각질 패드를 많이 만들기 시작하면서 예민한 피부를 가진 사람들은 그 명성만 믿고 썼다가 따가워서 깜짝 놀라고 이러는 경험들이 한 번쯤은 다 있을 거거든요. 저도 진짜 피부 컨디션 안 좋은 날에는 뭐 까칠까칠하고 이런 거 잘 못 써요. 근데 이 패드는 정말 순해가지고 그런 분들도 한 번쯤은 시도해보면 좋지 않을까 싶은 그런 제품이에요. 한쪽은 엠보면, 한쪽은 순면으로 되어 있는데 이게 수분 공급이 좀 필요하다 싶을 때는 순면 부분으로 가볍게 쓸어서 먼지 등을 닦아서 정리해주면 되고, 각질 케어가 더 필요하실 때는 각질면을 이렇게 손가락에 끼워서 특히 요철이나 피지 분비가 많은 이런 T존, 또 턱 쪽 위주로 해서 이렇게 관리를 해주고 있습니다. 패드 자체도 부드럽고 제가 써본 패드류 중에 가장 순한 것 같아요. 피부 자극 테스트나 민감성 피부 저자극 테스트까지 다 완료된 제품이다 보니까 안심하고 사용하고 있고요. 또 어성초 추출물이 트러블에 좋은 거 이제 웬만한 분들 다 아시잖아요. 그런 트러블에 좋은 어성초 추출물하고 그리고 또 PHA, 파하라는 성분이 들어있어서 피부결 정돈이라든지 각질 제거에 굉장히 효과적인데, 일반적으로 흔히들 듣는 아하, 바하 성분들은 저희 같은 민감이들한테는 좀 자극적일 수가 있어서 또 이 파하 성분이 들어갔다는 데서 되게 안심하고 쓸 수가 있더라고요. 제가 패드 마니아라서 또 이것저것 되게 많이 갖고 있는데 그중에서 이 더마플랜 필링 토너 패드가 가장 손이 또 자주 가고 해서 민감하신 분들도 한 번쯤 도전해 보시길 바라는 그런 추천 제품입니다. 더마플랜 라인 두 번째 추천템은 더샘 더마플랜 수딩 토너입니다. 나는 민감해서 도저히 패드류로 이렇게 마찰을 시켜서 피부를 닦아낼 자신이 없다, 또는 더 부드럽고 더 순하게 첫 케어를 하고 싶으신 분들이 있다면 이 제품을 또 추천을 해드려요. 일단 저는 토너류를 잘 안 써요. 왜냐면 좋은 제품을 잘 못 찾아서 정착을 아예 못했었거든요. 근데 이 토너가 정말 군더더기 없는 느낌? 약산성이니까 패드 대신에 첫 단계에 사용하기도 좋고 화장솜으로 토너팩 해주거나 아니면 패드 대신에 그냥 닦아내는 용도로 쓰거나 맨손에다가 뿌려서 착착착 흡수시키는 용도로 쓰거나 해도 흡수도 빠르게 잘 되면서 속건조도 되게 잘 채워주는 느낌이라서 이것저것 그냥 되게 손이 많이 가는 토너더라고요. 펌핑 타입이라서 되게 위생적이기도 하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토너류를 별로 신경을 안 쓰는 타입이었는데 확실히 좀 묽은 제형으로 속부터 차곡차곡 수분감을 채운 다음에 앰플이나 세럼, 크림을 얹어줬을 때 훨씬 부드럽게 발리면서 피부도 더 정돈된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아까 전에 말씀드린 영국의 비건 소사이어티에서 인증 마크를 받은 토너거든요. 그만큼 좋은 성분, 또 순하다라는 느낌을 또 어디서 받았냐면 얼굴이 먼지로 인해서 되게 간질간질을 할 때가 있잖아요. 저는 또 뒤집히거든요, 그럴 때. 그럴 때 얇은 화장솜에다가 이거를 뿌려서 얼굴을 살살 쓸어내주면 그 미세먼지나 다른 먼지로 인해서 간질간질했던 부위가 싹 진정이 되는 게 또 느껴져요. 그렇게 진정용으로도 사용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스킨 다음에는 또 로션을 발라줘야 정석이잖아요. 근데 저는 로션도 안 썼어요, 원래. 제 메이크업 영상 중에서도 로션 쓰는 장면이 딱 하나 있을 것 같아요. 그만큼 저는 로션의 필요성을 잘 몰랐고 좋은 제품을 못 만났었어요. 근데 최근 영상 중에 제가 로션을 안 바르다가 바르기 시작했는데 속보습이 정말 많이 채워지는 걸 느꼈다고 했던 제품이 바로 이 더마플랜 밸런싱 모이스처라이저입니다. 토너 제품과 마찬가지로 까다로운 절차를 가진 비건 소사이어티 인증 마크를 받아낸 그런 제품이고요. 토너가 속보습 채워지는 느낌은 이렇게 되게 마른 흙에다가 물을 뿌렸을 때 물이 이렇게 밑으로 싹 내려가잖아요. 그런 느낌으로 되게 기초적인 속보습을 채워주는 느낌이라고 하면 이 모이스처라이저 로션을 발랐을 때는 그 위에다가 조금 더 영양감 있는 되직한 물을 뿌려서 땅을 좀 비옥하게 만드는 그런 느낌? 뭐라고 설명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laughs> 제가 느끼는 바를 정확하게 전달하고 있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런 느낌을 받아서 로션을 이래서 사용하는구나 싶었던 제품이고, 제가 계절이 바뀌면서 속건조가 좀 많이 느껴져서 모 브랜드의 로션을 한번 썼었어요. 근데 되게 크림보다도 더 유분기가 있어서 바르는데 모공이 막히는 느낌? 유분기 있는 제형 좋아하는 저도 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그거 아빠 드리긴 했는데 <laughs> 그렇게 최근에 생겼던 저의 로션에 대한 편견을 좀 깨주면서 피부 유수분 밸런스도 적절히 조절을 해주면서 답답하거나 끈적한 느낌 없이 싹 감싸주는 그런 느낌 로션입니다. 원래는 로션 제품을 전혀 안 쓰는데 이제는 요거를 빼놓고 스킨케어를 한다 그러면 내 피부를 지켜주는 장벽 하나를 빼놓고 바르는 느낌인 것 같아요. 여러분, 드디어 나왔습니다. 제 최애 아이템. 제가 정말 지구에 이거 못 써본 사람이 없었으면 좋겠다 싶을 정도로 태어나서 써본 스킨케어 중에 손가락 안에 드는 것 같아요. 정말. 그게 바로 이 더마플랜 센서티브 수딩 트리트먼트인데요. 일단 보시다시피 이게 벌써 두 통 가까이 사용을 해서 얘도 지금 거의 공병이거든요. 근데 또 저는 구매를 해서 사용할 예정이고 이 안에 아까 설명드렸던 더마맥스 포뮬라라는 진정 성분이 가장 많이 들어있대요. 제가 하루 종일 마스크 쓰고 집에 와도 피부 망가지는 거 안 무섭다고 한 이유가 이 soothing 트리트먼트가 즉각적인 붉은기 완화에도 되게 효과를 많이 봤고 손상된 피부 회복에도 정말 많은 도움을 받았어요. 더마 제품들은 되게 꾸덕한 제형인 제품들이 많잖아요. 근데 얘는 좀 특이하게 콧물보다도 더 묽은 제형으로 되어 있어서 유효 성분의 흡수도 굉장히 빠르고 또 흡수가 오랫동안 안 되다 보면 여러 번 두드려서 또 피부에 자극을 줘야 되는데 흡수가 엄청 순식간에 싹 되기 때문에 그런 두드리는 자극마저도 받지 않을 수 있게 해주는 그런 착한 친구예요. 흡수되고 난 후에도 되게 쫀쫀 쫀득하다 그러나? 근데 이게 끈적끈적하거나 미끄덩미끄덩한 느낌이 아니고요. 필요 없는 유분감이나 수분감 없이 내 피부에 딱 맞는 촉촉함을 가진 느낌? 저는 그래서 이 soothing 트리트먼트를 아침에도 바르고 밤에도 바르고 어디 갈 때도 꼭 챙겨 다니곤 하는데 특히 밤에는 두 겹씩 바르고 자면 다음날 일어났을 때 세안할 때 정말 이게 내 피부라고? 이런 느낌이 들 정도로 낮 동안에 내 피부가 입은 피부 손상을 싹 케어해주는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저는 이거 정말 저처럼 민감하신 분들, 예민하신 분들 말고도 피부결이 개선되고 싶다, 피부과 다녀와서 빨리 회복을 하고 싶다, 마스크 때문에 피부 트러블 일어나고 민감해서 미칠 것 같다, 기름지고 과영양 있는 앰플이나 세럼 종류 말고 군더더기 없는 영양감의 제품을 쓰고 싶다. 아무튼 그냥 이 세상 모든 사람들한테 다 추천하고 싶은 제품이에요. <laughs> 제가 소개해드린 제품들 전부 다 구매하거나 한꺼번에 바꾸기가 좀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이 트리트먼트 하나만 딱 사용해보셔도 이 더마플랜 라인에 대한 믿음이 확 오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제품으로 또 이벤트를 하는 이유도 있고요. 조금만 더 기다려주시면 이벤트 내용 나올 겁니다. 아무튼 제 강추템 이 센서티브 soothing 트리트먼트는 무조건 써봐야 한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렇게 차곡차곡 내 피부에 촉촉함과 영양감을 가득 채워주는 상태에서 이게 그냥 날아가도록 방치해둘 순 없겠죠. 그래서 저는 마지막으로 이 더마플랜 울트라밤 크림을 사용해서 차곡차곡 깔아줬던 수분 진정 장벽을 오랫동안 유지시켜주는데요. 제가 워낙 건조하다 보니까 크림을 유분기가 많은 제품을 주로 사용하고는 했었어요. 아무래도 유분감은 피부에 더 오랫동안 남아있다 보니까 그렇게 해서 내 건조함을 잡아주고 있다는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 크림류도 마찬가지로 더마 제품들에서 나오는 크림은 정말 펴바르기도 힘들 정도로 꾸덕꾸덕한 제품이 많아요. 근데 이런 적절한 영양감의 수분크림 제형으로 나온 게 저는 되게 의외였어요. 그래서 모공을 막거나 하는 걱정 없이 보습력이 굉장히 좋아서 요즘 같은 한겨울이라든지 환절기라든지 사계절 내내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제형의 그런 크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크림까지 싹 발라서 마무리를 해주고 나면 제가 요즘 피부 손상이라든지 트러블 걱정 없이 정말 행복한 피부 생활을 즐길 수 있게 해준 제품들을 모두 소개해드렸는데요. 마지막으로 이벤트 내용을 알려드려야겠죠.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더샘 더마플랜 라인에서 어떤 면이 가장 인상 깊으셨는지, 그리고 어떤 피부 고민으로 인해서 사용해보고 싶으신 건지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총 3분께 제가 정말 세상 사람들 모두가 사용해봤으면 좋겠다고 말씀드렸던 더마플랜 센서티브 수딩 트리트먼트를 선물해드릴 예정이니까요. 댓글로 이벤트 많이 많이 참여해주시길 바랄게요. 오늘 이렇게 저희가 비건에 대해서 알아보기도 하고 일상 속에서 가장 쉽게 비건 체험을 할 수 있도록 비건 코스메틱에 대해서도 알아보았는데요. 정말 귀에 딱지가 않도록 말씀을 드렸지만 오늘 소개해드린 제품 대부분이 글로벌한 비건 인증을 받은 착한 더마 제품들이니까 평소 비건 코스메틱에 관심이 많으셨거나 순한 제품을 찾으시는 분들 또는 민감 피부이신 분들 꼭 한 번씩 사용해보시길 바랄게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오도록 할게요. 안녕!